스님 안녕하세요. 스님께 이렇게 질문 드릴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본불대에 입학해서 불교 공부도 배우고 있으며 백일 기도도 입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름이 아니오라 저는 항상 일어나지도 않을 미래의 불확실한 삶에 대한 걱정이 먼저 앞서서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서 항상 마음이 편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결혼 사 년 차인데 아직까지 아이가 없는데요. 아이에 대한 생각도 혹시 낳아서 제대로 잘 키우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 때문에 꼭 아이를 낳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 가지 생각들로 마음이 많이 복잡하고요. 친정엄마는 올해는 어떻게든 시험관 시술이라도 해서 꼭 하나라도 낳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또 미래의 불확실한 삶에 대한 걱정이 먼저 앞서서 굳이 의학의 힘까지 빌려서 억지로 또 낳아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이런 또 생각을 했다가 또, 또 한편으로는 나이도 있는데 어, 하나는 낳아야 되지 않겠나 뭐 이렇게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마음이 바뀌곤 합니다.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이제 있는지 항상 고민 속에 생각이 항상 깊어지고요. 스님, 제가 어떻게 부처님께 기도를 드려야 제 마음이 한결같이 편해질 수가 있을까요?
절에 다닌다고요?
네.
음, 불교에서 가르치는 제일 핵심 가르침이 뭐예요? 불교하면 머리 탁 떠오르는 생각이 뭐예요? 전문 불교 교리를 몰라도.
그냥 자비로운 마음요. 저는.
불교하면 주로 무슨 얘기예요? 인연, 인연. 불교하면 제일 떠오르는 말이 인연이란 말 아니에요. 그죠? 아이고, 그것도 인연인가 보다. 이런 말 해야 안 해요? 그래. 그러니까 인연이 되면, 아기가 생기면, 응?
네.
응? 그것도 인연이고, 아기가 안 생기면 그것도 뭐다? 인연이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다 인연 따라 오고 인연 따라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마라. 애기 생기는 거 안 생기려고 막지도 말고, 애기 안 생기는 거 생기려고 끌고 오지도 마라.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인연 따라 살면 돼. 그렇게 애기 문제는 그냥 불교 신자라면 인연 따라, 인연 따라, 어? 부처님 인연 따라 그냥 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부러 없는 애기 만들라고도 애쓰지 말고, 또 애기 생긴 거 걱정이 돼가지고 애기 안 생겼으면 좋겠다 이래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생기면 그냥 키우고 키우면 어떻게 키우나 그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아기가 없을 때는 어떻게 키우나 걱정이 되는데 아기가 딱 생기면 그 생각이 저절로 없어져 버려요.
네. 음.
그건 뭐냐? 그걸 모성애라 그래요. 뭐라고?
모성애.
그러니까 모성의 본능이야. 그러니까 아기가 없는 경우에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충분한데, 그건 아기가 생기면 생각이 저절로 바뀌어 버려요. 다람쥐는 자기가 새끼 낳아 키울 자신 있어가 다람쥐 낳아 새끼가 키울까? 어? 그 조그마한 다람쥐도 쥐도 고양이도 새끼 낳아 키우는데, 그것도 야외에서 새끼 낳아 키우는데 자기가 애 낳아 못 키울 이유가 뭐가 있어? 아무 이유가 없어. 애기 낳으면 저절로 자동으로 어, 애기를 키우려고 하는 모성의 본능이 생겨. 이게 우리 신체 구조가 그래 돼 있어.
그런데 자꾸 혹시나 또 잘 못 키우면 어떡할까요? 불안함이 자꾸 먼저 자꾸만 자꾸 생겨요.
아, 그건 없을 때 생각이고, 생기면 안 그래. 생기면 어야든지 키워야 된다 이 생각이 들어. 어, 그래서 가끔은 이제 이, 이 뇌에 고장이 생겨가지고 아기를 갖다 버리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기는 있는데, 그거는 생명의 본능은 아니야.
네.
그런 이제 이, 이 뭐야, 이 정신적인 질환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정신적으로 무슨 치유를 받아야 할 수준, 그건 정신과에 가서 한번 검토를, 그 검사를 해보면 돼. 그럼 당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러면 치유를 받아야 되고, 정신적으로 뭐 조금 불안하지 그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육체의 생명의 본능에서는 새끼를 낳으면 키우려고 하는 게 저절로 생겨.
예. 음.
그건 쥐도 키우고 다람쥐도 키우고 염소도 키우고 다 키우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그건 생명 자체가 그런 원리로 돼 있어.
음.
그래서 그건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다만 약간 이 정신 프로그램에 이상이 생기면 살아있는 생 자살도 하잖아, 그죠?
네.
동물 같은데 자살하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인 문제야. 그러니까 정신적인 그런 약간 어, 문제가 있으면 그건 치료를 받아야 돼. 애기 문제와 관계가 없어.
예.
그러니까 우선 자기가 그런 불안이 생기면 우선 정신과에 가서 치료를 해보고, 치료가 필요하다면 치료를 하면 되고, 크게 문제 없습니다 하면 괜찮아. 그, 그건 이거 애기하고 별개 문제야. 그 다음에 애기는 생기면 낳고, 안 생기면 애기가 없는 인연이니까, 스님은 애기 없이 이렇게 잘 살아요, 안 살아요?
잘 사세요.
근데 자기가 애기 없다고 못 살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러면 스님 굳이 그러면 시험관 시술을 해야 하나요?
근데 자기는 아, 그건 꼭 낳고 싶으면 낳고 싶으면 하는데 자기는 그게 불안한데 굳이 그거를 시술할 필요가 뭐가 있어?
엄마 말이. 근데 불안해요.
불안한데.
근데 저희 남편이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이거든요.
요새 앞으로 다 외아들이에요. 전부 다. 이제 외아들이란 건 아무 의미가 없어. 외아들이 아니라 앞으로 외아이예요. 전부 다. 아들은 고사하고 딸도 하나밖에 없는 경우가 허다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옛날 문화로는 그게 중요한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나가 버렸어. 그래서 그 큰 문제 안 돼.
그러면 저희 부부는 둘이 그렇게
그리고 지금 어떠냐면 우리나라에도 아직도 아기를 낳아서 예를 들면 미혼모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로 아기 낳아가 못 키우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애들 하나 데려다 키우면 돼요. 그래도 되고 시험관 아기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신체 남편하고 자기하고 누구한테 문제가 있어요?
둘 다 서로 문제는 없는데 제가 착상이 예 했는데 없고 없는데 제가 착상이 잘 안 된다고 예 하셔요.
정밀 검사를 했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잘 안 된다. 그런 거는 막 없는 게 낫겠다 이런 얘기 아닐까?
그래요. 그럼 아니 근데 또 그러면 둘이 그렇게 자식이 없이 둘이 그렇게 살면은 돼도
자기 없어도 자기는 자식이 없어도 둘이고 나는 혼자잖아.
살면 아니 혹시나 또 요새는 이렇게 보면 아까 저 뒤에 질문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남편이 바람이 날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혼자도 사는데 뭐라고? 음.
그러니까 저희 친정 엄마는 하는 말이 둘이 사이가 영원히 좋을 수 없다. 자기 자식 있어야지.
뭐 자식이 있는데도 저런, 셋이나 있는데 저런데 하나도 아니고 몇 키나 셋이나 있는데도 저짓 하는데.
방도 그렇게 음, 그러면 저희는 아무 문제가 없네요.
근데 그, 그 애기 있다고 그건 믿을 수 없어. 그건 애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 그럴 사람은 애기가 다섯 있어서 그 짓 하고, 안 할 사람은 우리 같이 하나도 없어도 그 짓 안 한 사람도 있고, 그 사람 따라 틀려.
아, 그러면 스님 말씀대로 굳이 뭐 그렇게 불안하고 이러면 뭐 그,
불안하지 마라 이렇게 내가 말해줘도 자꾸 불안한 거 그거 아무 소양이 없잖아. 그지? 그래 뭐 인연 따라 뭐 애기가 생기면
그러면 자꾸 제가요 미래에 대한 그 불확실한 삶에 대한 자꾸 이렇게 고민에 빠지는 게 그게 네, 그러니까 스님은 항상 업식이 업식을 얘기 말씀하시잖아요.
그거는 정신질환에 속하지. 그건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돼. 아니 그건 정신불안에 속한, 정신불안은 정신질환에 속해.
그러면 제 업식, 예,
그럼 그건 치료받아야 돼.
아, 그, 그럼 내 업식하고 이런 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업식, 업식이 그렇게 지금 병들었다는 거죠.
아, 병들,
업에 지금 이게 프로그램이 이상이 생겨서 불안심리가 일어나니까 그건 정신과에 가서 치료받아야 돼.
예,
안정제를 먹는다든지.
근데 그 불안이 자기가 아기를 낳을까 말까, 낳으면 어떻게 키울까 이런 생각을 하니 불안해지는 거 아니야. 그 자기가 오늘 이제 법문 듣고, 아 그래, 인연 따라 생기면 키우고 안 생기면 뭐 안 키워도 좋고 무자식 상팔자라 그러잖아.
네.
그죠? 둘이 생기면 둘이 키우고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불안이 안 일어나지.
네.
그렇게 자꾸 생각을 하면.
편안하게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 말씀이시네요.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려고 해도 마음이 안 편안한데 뭐.
그러니까요.
이 마음이라는 게 내가 편안하게 가져야지 한다고 이게 편안해지는 게 아니고, 뭐 생기면 키우고 안 생기면 안 키우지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편안하게 가져야지 한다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네. 예. 그럼 기도는 어떻게 할까요, 스님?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돼.
아, 그렇게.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아,
생기면 생기는 인연 따라, 안 생기면 안 생기는 인연 따라, 뭐 남편이 딴 여자 가면 가라 그러고 또 나도 또 혼자 살고, 스님은 평생 혼자 사는데 나는 그렇게 한번 살아봤잖아. 뭐 자기가 나보다 손해날 건 하나도 없잖아. 또 괜찮은 남자 있으면 또 같이 살고, 옛날에는 한 번 결혼하면 다시는 두 번 결혼 못하게 돼 있으니까 이게 어렵지만은 지금은 뭐 어, 안 그래도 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음.
그 뭐 딴 여자 좋다고 가면 뭐 가라 그러고 또 나도 딴 남자 만나면 되지. 뭐 평생 한 남자 만나서 사는 것보다 두세 한번 살아보고 죽는 게 안 낫나? 근데 내가 이 남자 저 남자 이렇게 하면 난 사람들이 나보고 도덕적으로 욕을 해야 안 해요?
네.
근데 지가 알아서 이렇게 비켜주니까 난 욕도 안 얻어먹고 동정받으면서 딴 남자 만날 수 있잖아. 그래서 그것도 내가 보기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야. 자식이 있으면 저게 딴 남자를 만나려고 그래도 또 애들 눈치 봐야 되나 안 봐야 되나? 봐야 되는데 애들 없으면 그건 더 좋지. 그래서 뭐 문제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왜 자꾸 그래 문제를 삼아?
네, 알겠, <laughs> 아니요.
괴롭고 싶어 그렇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또 기도문을 갖는다면 이렇게 두 가지 기도를 하세요. 첫째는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부처님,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부처님, 저는 편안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 말은 내가 불안하다는 걸 말하거든. 나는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이미 편안하게 사니까, 부처님의 은혜로 편안하게 사니까 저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기도 주세요. 이게 좋은 기도 아니야. 줄지 안 줄지도 모르는 일이고. 아시겠어요? 그 매달려야 줄 일인데 나는 이미 받았어.
받아버렸기 때문에 고맙다고 감사 기도를 해야 돼. 그래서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부처님, 저는 인연 따라 살겠습니다. 저는 편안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아질 거예요. 네.